하나님 말씀 창세기 삼 장 일 절로 십일 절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열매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에 숨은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이르시되 누가 너의 벗었음을 네게 알렸느냐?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아멘. 사실대로 행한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사월 우리가 훈련해야 할 품성은 진실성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기대하며 솔직하게 행하는 성품입니다. 어, 우리는 어, 솔직하게 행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어, 솔직하게 행했다가 나만 손해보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들을 종종 하기 때문입니다. 어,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직하기를 원하시고 우리가 정직하게 행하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선하심을 경험하게 된다, 이렇게 우리에게 늘 말씀을 하십니다. 어, 하나님은 거짓말을 못하시는 분이시다라고 우리가 고백하는 것처럼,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성경에 약속한 모든 말씀들을 다 정확하게 이루시는 것처럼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은 성경에 예언되어진 대로 모든 약속을 다 이루시면서 구원의 사역을 감당하셨죠.
예수님도 하신 말씀을 하나하나 다 이루어, 이루셨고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구원을 선물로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또 예수님을 믿는 자로서 당장 눈앞에 내게 손해가 된다 할지라도 진실하게 행하려고 하나님의 신실하심, 당장에는 내가 무엇인가를 손해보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선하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선하심을 기대하면서 정직하게 행하려고 하는 그런 노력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것입니다. 어제 새벽에는 열두 해 동안 혈루병으로 앓았던 여인을 찾으시는 예수님의 모습, 예수님께서 그 여인을 칭찬하시려고 부르셨습니다. 그러나 여인은 예수님 앞에 선뜻 나서기가 두려웠었죠. 그러나 정직하게 예수님 앞에 나섰을 때에 예수님께서 네 믿음이 너를 건강케 하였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그 말씀으로 인하여서 이 혈류, 열두 해 동안 혈루병으로 고생했던 여인은 더 이상 그 병에 대한 재발을 염려할 필요가 없었었죠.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또 한 사람을 찾으시죠. 바로 아담과 하와입니다. 어, 혈루병 여인은 칭찬하시기 위해서 찾으셨다라고 한다면 이 아담과 하와는 잘못했기 때문에 그들로 하여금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려고 그들을 부르셨습니다. 어, 그런데 아담과 하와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았었죠. 어떻게 됐든지 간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따먹었던 것은 그들의 잘못이었죠. 예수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찾으실 때에 아담이 우리가 벌거벗었으므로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숨었습니다 라고 얘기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누가 너의 벗었음을 네게 알렸느냐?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지금 아담이 두려워하고 있는 이유, 그리고 자기의 벌거벗었음을 알게 된 이유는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 명한 선악을 알게 하는 실과의 열매를 먹었기 때문이죠.
그렇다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시니까 그냥 그 사실을 인정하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네, 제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한 그 열매를 먹었습니다 라고 인정을 했다면 분명 하나님께서 아담을 용서하셨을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인도하시는 방법은 분명히 달랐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사실을 인정하지를 않았었죠. 어, 하와에게 책임을 떠넘겼고 하와에게 물으실 때에 하와는 뱀에게 그 책임을 떠넘겼습니다. 그로 인하여서 아담은 이마에서 땀이 흘러야 되는, 그리고 하와는 잉태하는 고통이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하여 창조하시고 예비하셨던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진실한 사람을 찾으시죠. 그런데 우리가 죄를 짓는 것도 욕심 때문에, 그리고 진실하지 못한 이유 역시 혹시나 내가 이 일로 인하여서 손해를 당하면 어떻게 될까, 당장의 어려움을 모면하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는 것이죠. 거짓말이 거짓말을 낳게 되는 것이고 점점 눈덩이처럼 커지면서 그 죄에 사로잡히게 되는 것이죠. 말씀하시기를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욕심으로 인하여 죄가 생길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다 연약하기 때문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길을 인도하실 때에 우리가 어느 길로 가야 될지를 알게 하실 뿐만 아니라 혹 우리가 잘못했을 때에는 그 죄를 깨달을 수 있도록 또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당장에는 손해가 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시는 선하신 하나님이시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진실하신 하나님께서 진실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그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것이죠. 당장에는 손해가 되는 것처럼 어쩌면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당하는 그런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진실한 사람을 통하여 일하시고 그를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며 반드시 그 사람을 높이 세워 주실 것입니다. 사실을 인정할 수 있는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이십오 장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사백이십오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눈보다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